이제 드디어 잠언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잠언의 마지막 말씀은 지혜로운 여인, 지혜로운 여인에 대한 말씀입니다. 참 이게 놀라운 것이죠. 왜냐하면 당시 사회에서는 여성에 대한 인권이 없었습니다. 남성 중심 사회였죠. 그런데 잠언의 마지막 말씀이 지혜로운 여인이 어떠한 모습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뜻은요, 여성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 지혜로운 여인이 참 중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유대인들은 어머니가 유대인이면 그 자녀가 유대인입니다. 아버지가 유대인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머니가 유대인이어야 돼요. 왜 그렇죠? 그만큼 자녀 양육에 있어서 어머니의 영향력이 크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다음 세대 자녀들에게 설문조사를 했을 때 자신의 신앙에 가장 영향력을 준 분은 누구인가? 준 사람은 첫 번째가 어머니였습니다. 어머니. 어머니가 자녀를 믿음으로 잘 양육해야 자녀들이 올바른 믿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어머니들이 지혜로워야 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마더 와이즈를 이제 하반기에 합니다. 전반기에서는 마더 와이즈 리더 교육을 했고요. 이제 하반기부터는 마더 와이즈 광고를 하고 이제 모집을 해서 마더 와이즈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마더 와이즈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마더 와이즈. 어머니가 지혜로워야 그 가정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마더 와이즈를 하는 거예요. 아버지의 역할이 중요하지 않다는 뜻이 아닙니다. 아버지 역할도 중요하죠. 그러나 어머니의 영향력이 훨씬 크다라는 거예요. 10절에서 12절입니다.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이 현숙한 여인은 지혜로운 여인을 뜻하죠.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피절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지혜로운 여인, 지혜로운 아내를 만나는 것은 진주보다 더 귀하고 값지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라는 겁니까? 진주가 아니라 지혜라는 거예요. 지혜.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을 만나야 돼요. 우리 주변에 지혜로운 자가 있는 게 참 복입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자를 친구로 맞이하는 거, 지혜로운 사람을 내 배우자로 맞이하는 거, 여러분 그거만큼 복이 있는 게 없어요. 가장 큰 복이 배우자를 지혜로운 사람 만나는 거예요. 그럼 지혜로운 사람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지혜로워야죠. 지혜로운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 만납니다. 이게 지혜로운 우리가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지혜로운 사람을 만난다는 것이 귀하다. 값진 진주보다 더 귀하다라는 거예요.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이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혜로운 자가 되면 돼요. 뭐 배우자 보고 당신이 지혜롭지 못해서 내가 그동안 고생한 것 같아. 여러분 그러지 마시고 내가 지혜로우면 되는 거예요. 지혜로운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남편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지혜로운 아내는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않는다라고 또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지혜는요, 우리에게 물질의 복을 주고 악을 행하지 않고 선을 행하게 합니다. 이게 지혜죠. 구체적으로 이 지혜로운 여인이 어떻게 해서 그 가정의 경제를 살리는지, 어떻게 정말 물질의 축복을 받게 되는지 그 지혜로운 여인의 모습이 좀 구체적으로 나오는 게 13절부터 16절까지 나오죠. 보겠습니다. 그는 이제 지혜로운 여인이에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그러니까 지혜로운 여인은 부지런히 일해. 성실해. 성실하고 부지런합니다. 14절 상인의 배와 같아서 먼 데서 양식을 가져오며. 그러니까 먼 데서 양식을 가져온다는 게 뭐예요? 싸고 좋은 물건을 구하러 수고하고 노력한다라는 거예요. 그냥 편하게 그냥 쉽게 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싸고 좋은 거를 이렇게 구하기 위하여 수고로 수고한다라는 거죠. 15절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며 여종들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일찍 일어나서 가족들에게 또 맛있는 음식도 준비하고 또 여종들에게 일도 다 정하여 맡기고 관리하는 거죠. 집안일을요. 16절 밭을 살펴보고 사며 자기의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일구며. 뭐 집안일뿐만 아니라 밭일도 잘하고 또 자기가 번 돈으로 또 포도원을 일구고.
정말 이런, 아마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 이런 며느리 얻었으면 좋겠다 아마 생각할 거예요. 예, 이제 지금 요즘에 또 보면은 무슨 이 여인을 뭐 아내 뭐 며느리를 얻는데 뭐 일꾼을 얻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그럼 집에 일하지 않는 뭐 여인들은 뭐 지혜롭지 않은 거냐, 이게 오해가 있을 수 있는데, 여러분 이 13절부터 16절은 그 시대에 맞는 걸 보시면 돼요. 예, 우리 옛날에도 다 우리 어머님들 뭐 가정 집안일 하면서 밭일 하고 다 뭐 그렇게 했잖아요. 예, 그 시대입니다. 옛날이니까. 그러니까 내용은 성실하게 일한다는 거예요. 열심히 일한다는, 부지런하다는 거예요. 게으르지 않고, 예, 또 돈에 대한 개념이 있는 거죠. 경제력, 돈에 대한 개념이 없이 그냥 막 쓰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규모 있게 지혜롭게 재정을 쓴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지혜는 단순히 영적인 지혜만을 뜻하지 않아요. 예. 재정적인 부분, 이 돈 관리, 이 재정적인 부분에서도 지혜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여인은 가정의 경제를 일으키는 거예요. 지혜롭지 못한 여인은요, 그냥 돈이 어떻게 나가는지도 모르고 막 써요. 예. 그래서 아무리 뭐 남편이 갖다 줘도 그 돈이 어디로 가는지 몰라요. 네, 지혜롭지 않은 거죠. 예, 지혜로운 여인은 재정적인, 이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지혜롭게 잘 관리한다라는 겁니다. 20절이에요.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뭐 이 재정에 대해서 경제적인 어떠한 개념이 있고 또 돈을 아끼고 또 이렇게 재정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데 인색하지 않아요. 막 이렇게 욕심을 부리지 않고 구두쇠처럼 살지 않고 곤고한 자에게, 궁핍한 자에게 손을 내밀어요. 구제에 힘쓴다라는 거예요. 자기는 아끼고 또 규모 있게 쓰지만 그거를 잘 관리해서 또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베풀고 나눈다. 이게 지혜로운 거죠. 뭐 그런 사람 있잖아요. 악착같이 돈만 모으는 사람이 있어요. 쓰지도 않아요. 돈만 모아요. 어리석은 겁니다. 돈을 왜 모읍니까? 쓰라고 모으는 거예요. 잘 쓰는 거예요. 잘 쓰는 게 중요하죠. 22절 23절입니다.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이불을 지으며 세마포와 자색 옷을 입으며 그의 남편은 그 땅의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며. 자색 옷을 입는다라는 것은 존귀한 자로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다라는 뜻이 있어요. 이 자색 옷은 존귀함을 뜻하거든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뿐만 아니라 가족, 남편을 어떻게 해요? 예, 사람들에게 인정받도록 내조를 잘한다라는 거죠. 지혜로운 여인은 가족을 존귀한 자로 세워요. 이처럼 지혜가 물질의 축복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존귀함을 받게 합니다. 그래서 지혜는 한쪽에는 물질의 축복이 있고 한쪽에는 사람들에게 존귀함을 받는 이 축복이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러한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예, 이러한 지혜가 있어야 돼요. 25절, 26절. 25절과 26절을 제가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자신감과 위엄이 몸에 배어 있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없다. 입만 열면 지혜가 저절로 나오고 혀만 움직이면 상냥한 교훈이 쏟아져 나온다. 지혜로운 여인은요, 이렇게 자신감을 갖고 살아갑니다. 위엄이 몸에 배어 있어요. 이렇게 막 주눅 들거나 눈치 보지 않아요. 당당합니다. 품위가 있고 기품이 있어요. 지혜로운 여인의 모습이에요. 미래에 대한 불안이 없어요. 두려움이 없어요. 지혜가 있기 때문에 지혜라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지혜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다른 게 두렵지가 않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당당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당당할 수 있는 게 내가 뭐 세상적으로 돈이 많고 세상적으로 많이 배워서 당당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당당함이 있는 거예요. 두려운 게 없으니까. 이 지혜로운 여인에게는 이러한 당당함과 품위와 기품이 있습니다. 하지만 거만하지 않죠. 교만하지 않죠. 목이 뻣뻣하지 않아요. 말을 할 때에 지혜와 상냥함이 묻어난다. 그래서 말을 할 때 그 사람 말을 들으면 아, 이분이 지혜롭다, 지혜롭지 않다는 걸 알아요. 말을 억세게 하고 거칠게 하고 함부로 하는 사람은 지혜롭지 않아요. 지혜로운 사람은 상냥합니다. 부드럽습니다. 예의가 있어요. 여러분 말씀하실 때 지혜롭게 하시기 바랍니다. 품위 있게, 예의 있게, 상냥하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모습이요, 지혜로운 자의 모습입니다. 예. 이것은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도 마찬가지죠. 지혜로운 자는 다 그렇게 당당함이 있고 겸손함이 있고 예의가 있고 따뜻함이 있다라는 거예요.
27절입니다. 자기의 집안 일을 보살피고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아니하나니. 지혜로운 여인은 집안일을 잘 살피죠. 게으르지 않고 성실하게 일함으로 양식을 얻습니다. 예. 이 지혜로운 자는 이렇게 집안일을 잘 보살피게 되죠. 그래서 28절 29절입니다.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누구에게 감사해요? 예. 우리 지혜로운 어머니가 우리 곁에 있어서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혜로운 여인은 자녀들이 어머니에게 감사함을 표하죠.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29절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얼마나 이 아름다운 가정의 모습입니까? 가족이 서로 칭찬하는 거예요. 서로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가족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남편은 아내에게, 아내는 남편에게, 서로 배우자가 칭찬하는 거예요. 당신은 정말 훌륭하다고 고마워하는 거예요. 자녀들도 부모님에게 고마워하고 감사하는 거예요. 이렇게 지혜로운 부모로서 저희들을 잘 키워줘서 감사합니다. 30에서 31절. 여러분, 이 말씀이 결론입니다. 잠언의 결론 말씀이죠. 30에서 31절입니다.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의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이 결론이에요. 잠언의 결론. 그러니까 단순히 눈에 보이는 외모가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겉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진짜 중요한 것이 뭐라는 겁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마음 아닙니까? 그 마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안 하는지는 모르잖아요. 하나님만 아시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가꾸는 거예요. 어떤 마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그 사람이 지혜로운 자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이게 잠언의 결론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롭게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그 행한 대로 열매를 맺게 하신다. 그러니까 이 지혜로운 여인이 하는 모든 일마다 복을 받는 거예요. 그가 열심히 일하면 일할수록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거예요. 일하는 것마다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있기 때문에, 그 지혜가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도 지혜롭게 살아감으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존귀함을 받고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잠언 말씀을 통하여서 지혜롭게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 모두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로운 삶을 살게 해주셔서 존귀와 영광이 가득한 삶을 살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